이어지는 성가는 이백오십삼 번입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특별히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친교, 참여, 사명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제십육 차 세계 주교 시노드가 하느님 백성 전체의 올바른 여정을 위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로 함께 동반해 줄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교황님의, 교황님의 지향을 기리며 우리의 어머니와 함께 이 시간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신비 일 단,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심을 묵상합시다. 빛의 신비 일 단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례받은 모든 이는 교회의 삶과 사명에 참여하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각자가 받은 직무와 은사를 통해 교회가 친교를 이루는 가운데 세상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기도합시다.
빛의 신비 이 단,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빛의 신비 이 단은 제십육 차 세계 주교 시노드 정기 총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제십육 차 세계 주교 시노드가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연대하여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 서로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대의 징표를 식별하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빛의 신비 삼 단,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느님 나라가 다가왔으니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합시다. 아멘, 아멘, 아베 마리아. 아멘, 아멘, 아베 마리아.
빛의 신비 삼 단은 모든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가정이 성모 마리아와 성요셉을 본받아 주님의 작은 교회로서 역할을 다하고 서로 사랑하는 삶의 표상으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기도합시다.
빛의 신비 사 단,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 거룩히 변모하시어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셨네. 아멘, 아멘, 아베 마리아. 아멘, 아멘, 아베 마리아.
빛의 신비 사 단은 우리 본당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흥동 본당 공동체가 성삼위의 친교 아래 서로 마음을 나누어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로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빛의 신비 오 단, 예수님께서 성체 성사를 세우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 이 생에 성체 성사로 당신을 온전히 내어주시네. 아멘,
빛의 신비 오 단은 우리 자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친교와 사명의 근원이신 성령께서 바라시는 대로 순종하며 어떠한 어려움에도 용기를 지니고 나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다음은 성모님께 드리는 글 초등부 오 학년 송윤선 스텔라의 편지입니다.
사랑이신 성모님 안녕하세요. 저는 대흥동 성당에 다니고 있는 오 학년 송윤선 스텔라예요. 아름다운 오월에 성모님께 편지를 쓰게 되어 정말 기뻐요. 천년성체 교리를 할 때 성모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하느님께 전달해 주신다고 배운 적이 있어요. 저는 반주를 하기 전이나 복사를 서기 전에 미사 중 실수를 하더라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느님께 기도를 해요. 그리고 이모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느님께 기도를 해요. 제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모님께서 도와주세요. 성모님을 부르는 호칭 중 하나가 별을 뜻하는 스텔라라고 들었어요. 제 세례명도 스텔라인데 바다의 별이신 성모님을 닮아 세상의 중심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항상 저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성모님과 어려운 친구들을 생각하며 열심히 기도할게요. 성모님, 오월의 햇살만큼 존경하고 사랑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일 송윤선 스텔라 올림.
성모 발현, 그 메시지는? 성모 발현. 성모 마리아가 초자연적으로 모습을 실제 드러내는 현상. 수차례 우리 곁에 발현하신 성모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회개하라.
다가올 위험이나 재난에 대해서 경고하며 회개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성모님. 천팔백사십육 년 구월 프랑스 남동부 라살레트. 멜라니 칼바와 막심의 지로는 하염없이 울고 있는 여인을 발견합니다.
왜 울고 계시나요?
사람들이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세속에 빠져 살기에 서러워 울고 있단다.
죄인들의 화해자라 밝히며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쳐 하느님과 화해하라. 그렇지 않으면 큰 재앙이 닥칠 것이라 경고하신 라살레트의 성모님. 성모 발현 후 기근과 자유주의 혁명, 보불전쟁 등 혼란이 이어지자 많은 이들이 회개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아프리카 르완다 키베호.
나에 따라, 나에 따라.
라는 소리를 들은 십칠 세 소녀 알퐁신. 나는 말씀의 어머니라고 밝힌 여인은 이후 팔 년간 이곳의 청소년들 앞에 발현했고, 키베호의 성모님은 앞으로 일어날 전쟁을 예언하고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라고 당부합니다. 키베호의 성모님이 경고한 비극은 천구백구십사 년 르완다 대학살로 실현되고 맙니다.
성당을 세우라.
교황청이 인정한 성모 발현 열여섯 건, 성당을 세우라는 메시지 열 건. 신앙의 위기에 성모님은 성당을 세우라며 새로이 신앙의 토대를 마련하게 하셨습니다. 교회가 최초로 공인한 성모 발현지 멕시코 과달루페.
너희가 나의 사랑과 자비, 보호를 증거하기 위해 이곳에 성당을 세우길 바란다.
원주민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난 과달루페 성모님의 발현 후 이곳에는 세례를 청하는 원주민들이 줄을 잇게 됐습니다. 리투아니아 실로바에서 모습을 드러내신 성모님.
사랑하는 아들이 경배받던 신성한 땅이 농사짓고 가축을 기르는 곳으로 전락해버렸다.
천육백팔 년 여름 실로바의 성모님이 발현한 자리에는 경당이 세워집니다. 성모 발현 이후 많은 이가 회개하여 교회로 돌아오게 되고 오늘날에도 리투아니아에서는 가톨릭 신앙이 강하게 남아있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일월 벨기에 반회. 가난한 이들의 동정녀라고 자신을 밝히고 발현하신 성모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열두 살 소녀 마리에트 베코의 물음에
작은 경당을 원한다.
라고 말씀하신 반회의 성모님. 이 성모 발현은 일 차 세계대전 이후 교회와 멀어진 벨기에인들이 다시 신앙의 불꽃을 지피는 계기가 됐습니다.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기도할 것을 당부하고 강조하신 성모님. 구체적인 기도를 언급하거나 특별한 기도 지향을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프로이센과의 전쟁으로 위기에 빠진 프랑스. 프랑스 북서부 포맹에 발현하신 성모님이 남긴 메시지.
오. 나의 자녀들아, 기도하여라. 하느님께서는 곧 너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나의 아들이 움직일 것이다.
퐁맹의 사람들은 성모님의 전구를 청했고 곧 프로이센과의 휴전 협정으로 하느님께서는 곧 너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계 삼 대 성모 발현지 포르투갈 파티마에서도 성모님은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전쟁의 종말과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매일 묵주기도를 드려라. 죄인들을 위해 기도하고 희생을 바치고 매일 묵주기도를 바쳐라.
백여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평화의 모의 전구를 청하는 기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모님이 전하신 회개하라, 성당을 세우라, 기도하라는 메시지. 우리 신앙생활의 기쁨과 열정을 다시 찾게 하는 말씀으로 새겨야 할 것입니다.
참 예수님, 어머니의 희생 없이 이 땅에 태어난 인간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자비심 없이 홀로 키워지는 위인은 없습니다. 사람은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어머니의 젖을 물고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으로 웃음을 처음으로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격언에 위대한 인물들의 뒤에는 위대한 어머니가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역사상 위대한 인물 뒤에는 그 위인을 가르치고 길러주신 어머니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뒤에도 훌륭한 어머니이신 성모님이 계셨습니다. 성모님은 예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해 당하신 모든 기쁨과 고통을 함께 나누시고 예수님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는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십니다. 성모님은 당신의 삶 속에서 고통의 한가운데서 비록 이해하지 못했던 하느님의 신비를 늘 겸손과 인내로 받아들이심으로써 우리들이 가야 할 삶의 모범과 방향성을 늘 보여주셨습니다. 피앗하고 하느님의 뜻을 찾았던 어머니, 성모님께서는 동정의 몸으로 구세주를 낳으리라는 가브리엘 천사의 소식에서부터 세상의 권력자들의 미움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는 외아들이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그 모든 일들을 곰곰이 생각하며 가슴 깊이 간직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이 일을 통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느님의 뜻에 더 맞고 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성모님은 늘 침묵 중에 하느님과 일치하고자 하셨습니다.
성모님은 오직 하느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당신의 전 생애를 온전히 봉헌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성모님은 아드님을 향한 모든 인간적인 걱정과 근심들을 하느님께 맡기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어머니의 마음이 자식들이 훌륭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듯 성모님께서도 우리들이 죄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들의 어머니가 되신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서도 고통을 받으셨지만 지금도 우리들이 하느님의 뜻에서 멀어질 때, 또 죄에 걸려 넘어질 때마다 어머니의 마음은 예리한 칼에 꿰찔리듯 여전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오늘 정성을 모아 사랑하며 공경하는 어머니께 초와 꽃다발, 또 물적 영적 예물을 드렸습니다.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도 아름답고 좋지만 정말 우리의 어머니, 교회의 어머니, 그분 어머니께서 더 기뻐하실 꽃다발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담긴 영적인 꽃다발일 것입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한 알 한 알 오늘은 우리는 손, 손으로서 묵주를 들고 우리 어머니께 아름다운 장미의 화관을 엮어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게 어머니께서는 이 순간 더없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아이가 칭얼거리지만 엄마, 엄마 하고 엄마를 찾는 그 순간 모든 어머니들은 자녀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 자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아이가 무엇을 청하고 찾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 아이에게 눈을 맞춥니다. 우리의 어머니이신 성모님도 그러하십니다. 성모님은 항구하게 당신께 매달리고 기도하는 자녀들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성모님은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수없이 많은 성모님의 발현을 또한 체험했습니다. 파티마, 루르드, 멕시코 등을 포함하여 성모님의 발현은 수백 곳에 달합니다. 그때마다 성모님이 꼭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하여 끊임없이 묵주기도를 많이 바치라는 것입니다. 묵주기는 똑같이 반복되어 때로는 지겹고 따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가 엄마, 엄마 하고 계속해서 부르는 것처럼 우리가 그 묵주를 들고 단순한 그 기도를 하고 있을 때 우리의 어머니는 우리에게 눈을 향하십니다. 교황 비오 구세께서는 성교회가 인준한 모든 신심 행위 중에서 그 어떤 것도 지극히 거룩한 묵주기도만큼 많은 은총을 우리에게 전해주지 못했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한국의 초대교회 박해 때 체포된 신자들의 압수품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것이 묵주입니다.
신자들이 성모 마리아의 생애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를 묵상하는 묵주의 기도를 늘 정성껏 바쳤음을, 마지막 죽는 그 순간까지도 묵주를 손에 쥐고 어머님께 전구하였던 우리네 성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모님은 자녀들을 보호해주는 어머니입니다. 십자가 아래서 예수님이 제자 요한에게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이분이 너의 어머니시다. 우리 모두의 어머니, 우리 어머니는 결코 우리들의 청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어려움 속에 우리가 혼자 있지 않다라는 믿음을 우리는 늘 지녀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두렵고 떨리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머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어머니, 우리를 위해 전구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성모님께서는 분명 우리들의 어머니이시니 좋은 일이 있을 땐 함께 기뻐해 주시고 슬픈 일이 있을 땐 함께 위로해 주십니다. 언제나 신앙에 있어 바른 길로 가도록 지켜주시고 전구해 주시는 성모님, 우리는 그분을 공경하고 또한 상경하며 따라 살아가도록 노력합니다. 오늘 성모님께서는 엘리사벳을 방문하십니다. 당신의 태 안에 있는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이 만나 기쁨에 춤추는 그 장면, 바로 사랑하는 삶을 위해 다른 사람과 함께 삼 개월 동안 엘리사벳을 지극히 보살폈던 성모님처럼 우리들도 다른 이들을 향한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우리의 어머니께서는 모범을 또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들도 어머니의 모범을 기억하며 삶의 순간순간 침묵하는 중에 곰곰이 아버지의 뜻이 나를 통해 어떻게 이루어지기 위해 이것을 나에게 허락하시는지 묻고 또한 그 길을 알 수 있도록 성모님처럼 또한 따라가는 모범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요청하신 제십육 차 세계 주교 시노드가 하느님 백성 온 공동체가 함께 마음을 모아 걸어가는 가운데 올바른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는 모든 이들의 종들의 종이신 교황님을 각별히 더 사랑하십니다. 이 보편교회 안에서 최고의 목자로서 또한 우리에게 오늘날 살아있는 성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교황님께서 가장 작은 교회, 우리들의 가정 공동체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속해 있는 단체와 구역 단부터 하느님 중심의 삶으로서 또한 의견을 듣고 나누는 그런 시노달리타스, 함께 걸어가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이 세계 주교 시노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지속적인 관심과 함께 또 주교님의 교황님의 지향과 또 세계 보편교회가 하나 되어 하느님의 뜻에 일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침묵 가운데 성모님께 더욱더 마음을 모아 잠시 함께 청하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